안녕하세요, Yeop입니다. 오늘은 이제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언어 공부를 할 때 어떤 팁을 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제가 5개 국어를, 한국어를 포함해서 이제 지금 5개 국어를 할 수 있게 됐는데, 언어 공부를 시작했을 때, 처음에 막 영어를 했을 때부터 아, 내가 이런 거를 알았더라면 지금 뭐 이 5개 국어를 좀 더 잘하고 아니면 뭐 6개 국어, 7개 국어도 할 수 있었을 텐데 했던 이런 그 부분들을 제가 공부하면서 처음부터 알았더라면 정말 좋았겠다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포함해서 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런 팁들이 들어가기 전에 첫 번째로 일단은 뭐 제 각각 언어의 실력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왜냐하면 5개 국어를 한다고 하는데 막 알고 보니까 자기소개만 좀 할 수 있고 그런 경우도 꽤 있죠. 그래서 일단은 정량적인 거를 보여드릴 수 있는 걸 보여드릴 거고요. 시험 성적 같은 게 있는 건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에 잠깐 잠깐 이제 그 언어에 대한 얘기를 그 언어로 하는 것으로 이제 어느 정도 회화 능력이 있는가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먼저 정량적인 평가부터 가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한국에 이번에 뭐 돌아온 지 한 2개월 됐는데 한국에 들어와서 본 두 가지 영어 시험입니다. 이제 오픽 AL 받았고 토익 같은 경우는 만점을 받았는데 두 시험 모두 전혀 하나도 준비를 하지 않고 본 시험들인 거고, 오픽 같은 경우는 이제 최고 등급이 Superior이라는 등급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본 시험은 OPI가 아니라 오픽이기 때문에 이제 최고 등급이 AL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최고 등급을 받은 정도의 성적이고, 토익 같은 경우는 이제 제 삶에서 두 번째 시험이었는데 이제 토익은 두 번 봤어요, 평생. 첫 번째 봤을 때가 한 2년 반 전 정도에 봤을 때가 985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실력은 많이 늘었는데 여튼 토익도 평가 지표를 될 수 있는 게 990점이기 때문에 이제 만점을 받은 걸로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일본어인데요. 일본어는 이제 JLPT N1 만점. 다른 시험은 본 적이 없고 요거 하나가 있네요, 시험 성적은. 그래서 JLPT는 감사하게도 유효기간이 없더라고요. 꽤 오래된 시험인데 여전히 가끔 필요할 때 잘 쓰고 있는 어학 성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중국어인데 HSK 6급 235점. 그래서 네, 중국어 어렵더라고요. 토익이나 JLPT처럼 이제 만점 받기가 쉽지 않네요. 네, 꽤 어려운 시험이었던 것 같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처음 본 시험이고, 중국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다른 언어랑 다르게 조금 다른 언어는 딱, 아, 내가 자신 있다 했을 때 시험을 봐서 좋은 성적을 받았는데, 중국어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애매한데 그래도 이쯤 되면 보자 하는 시점에 봐서 이제 조금 애매한 성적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최고 난이도 시험을 좀 여유롭게 통과한 수준이니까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페인어인데, 스페인어 같은 경우는 네, 제가 공부를 6개월만 했고 이제 대화 가능한 수준이기 때문에 시험 성적은 따로 없습니다. 어느 정도 대화 가능한지 잠깐 잠깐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먼저 영어. So, first foreign language, English.
English I started learning when I was young, when I was 8.5, around 8. And I had this great chance to go to the United States with my dad. We stayed there with the whole family, like with my brother, with my mom, for a year and a half in Seattle, Washington. And I started learning the alphabets there. I went to a public school, didn't understand shit, but <laughs> I survived and came back with reasonable English skills. And then for a long time, it was like really slow development. I wouldn't say I really was really good at English at that point because I would get like 75 or 80 out of 100 when doing like midterm exams in Korean middle school. So it was not that great, but when I went to university, I started getting chances to apply my English in real life. Like I started participating in an international NGO for a year and a half from the day of graduation of my high school. And then I started going abroad, doing international exchange semesters, and the whole international community, which consisted of people from all around the globe, but our common tongue was English. So I was speaking a lot, I got a lot of exposure. On above that, I spent a lot of time learning stuff in English, reading stuff in English, and for definitely I started making a habit of listening to audiobooks, podcasts when I was on transportation. So that helped a lot too. And now I've been teaching English for 3.5 years, helped a lot of students reach their fluency, and I would say I'm at a fluent level of speaking English. 네, 여기까지고요. 次は2番第二外国語の日本語になりますけれども、もう日本語簡単に言ったらもうオタクだったから喋れますね。もうオタクだったから。一番のキーワードはオタクだったからで、もう日本語もまた10歳、11歳の頃から犬夜叉をもう見てめっちゃハメちゃって、犬夜叉をきっかけにオタクになったわけで、それからずっとアニメとか見てたんですけど、もう中学校の頃初めてひらがなだけちょっと習ってみたところ、もう全然、ひらがなもちゃんと覚えられなく、普通にこう、オタク人生を過ごしていたんですけれども、高校に来てちゃんとひらがなとカタカナをやって、大学に行ってからは、もう結構アニメめっちゃ見たらもう聞いたら半分ぐらいわかる状態になって、その時点で漫画を読みながら、こう繰り返して出てくる漢字だけをもう整理していく。本当にもうヒントが高い漢字だけを整理していく過程を、漫画の50冊、それから小説が4、5冊、そしてギャラゲーをもう一つのギャラゲーを、完全にコンプリートした時点でもう結構自信がついて、読み取りとか聞き取りとか全部結構自信がついて、JLPT N1 の試験を見て、満点を取りましたね。で、JLPT N1 を見てからもう1年後ぐらいに日本の上智大学に留学することになりますけれども、その時はもう結構ペラペラ喋れる状態で、行ってもう間もなく、小田急っていう日本の大企業が運営している小田急外旅っていう旅行会社の、バイトとして就職して、ちょっとバイトまで、してきました。で、日本語はこのぐらいで、次は、中国語になりますね。中文的话，我首先要讲的是我在上海待了1年半，然后这1年半的时间，虽然我在学校登录了一年在复旦大学，半年，最后的半年在上海财经大学，我不上课了，然后复旦大学把我开除，因为我一直在不上课呢。因为第一个学期觉得还是上课一点点，然后就没钱了，觉得要赚钱，所以一直在自己招学生啊什么的，一直在招学生。还有我自己觉得这个上课的时间，他们一直在用这些教材，然后那些教材觉得太无聊了，真的不想上课，所以自己在家学习。还要提的是，在中国的话，在上海那边，我的朋友们大部分都是老外，然后有几个很好的中国的朋友们，他们都说的是英语，跟我不想说中文呢。所以其实虽然我在上海待了很久，1年半的时间，跟中国人谈中文的机会并不多了，所以自己要努力学习。中文跟日语一样，我也像日文把那些漫画把50本读好了，然后50本读好了以后，就把小说，3、4本吧，就不到10本的小说，读好了，然后就考了 HSK 6级，得到了这个成绩。HSK 6级的成绩，跟日语的那种 JLPT 呀，我考的那种 토익， 相比的话，不能说那这个成绩很好。然后这个我觉得，因为是我只读了三四本小说呢。我以前说，日语的话，已经读了四本小说以后，玩好了这个 Garage 是那种电脑的游戏，电脑的游戏，所以差不多读了10本书一样。然后中文的话，就我读的那种书不到10本，所以我觉得我的成绩不像日语和英文那么好，可是还是能说的很多吧。就跟中国的朋友们交流，看电视剧，我自己读小说，有的时候就在跟中国的朋友们谈经济啊、历史、社会的现象之类的比较难的话题，也问题不多，所以能说中文是流利的。那下个语言就是西班牙语啊，Español. Buenas noches a todos. Mi español no tengo una bueno resultado del examen, pero estaba viviendo en Ciudad de México por 6 meses y estaba organizando una reunión de intercambio con los mexicanos, mexicanas, quien yo conocí acá en Ciudad de México. Y creo que mi español no es tan bueno como mi chino, mi japonés, mi inglés, pero puedo platicar mucho y puedo comunicar mucho, puedo conocer a la gente y vivir en un país que usar español. Entonces sí, puedo platicar. 아, 그렇네요. 네, 여기까지가 간단하게 말해보는 게 됐고요. 이제 컴퓨터 화면을 보고 얘기를 하자니 <laughs> 굉장히 어색합니다만은 여튼 이 정도 보여드렸고, 이제 다음엔 뭐 드리고자 했던 팁에 대해서 팁에 들어갈 건데, 팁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제가 뭐 얻은 팁 중에 이제 방법론적인 것들은 제가 찾게 된 계기가 언어 공부를 할 때 조금 진도가 잘 안 나가서 아, 도대체 내가 뭐 제2외국어, 제3외국어, 제4외국어까지 손을 대는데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인터넷 찾아보니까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공부하는 법을 시급을 100만 원, 200만 원씩 받는 이런 뭐 기업가라던가 사업가라던가 이런 사람들이 언어 공부를 할 때는 도대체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할까라는 거에 어떤 그런 그것을 기점으로 해서 정보를 찾고, 그래서 얻은 다양한 정보와 제가 약 이제 진지하게 언어 공부를 시작한 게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와서니까 대학교 와서부터 뭐 5년 정도의 시간이네요. 뭐 5년 정도의 시간 동안 언어 공부를 하면서 강하게 느꼈던 어떤 중요한 팁들을 정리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인데요. 먼저 20대 80, 그러니까 어떤 언어를 하든 간에 전체 어휘의 20% 정도를 알면은 의사소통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모국어는 한국어지만 보통 뭐 영어를 한다 치면 예를 들면 영어 같은 경우도 한 4, 3, 3천 단어 정도, 어떤 언어가 됐든 한 3천 단어 정도 있으면은 의사소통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 저 같은 경우는 스페인어는 뭐 3천 단어보다 훨씬 적은 단어 수를 아는데 스페인 친구를 사귄다거나 아니면 스페인어 생활한다거나 그렇게 하는데 전혀 이제 지장이 별로 없었으니까 그 3천 단어라는 기준에서 가장 빈출 단어를 먼저 선택하고 그 빈출 단어를 먼저 공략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일본어 같은 경우는 이제 한자여서 사람들이 일본어, 중국어는 한자여서 다들 뭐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일본어 같은 경우는 일본 문부성에서 지정한 상용 한자 3천자라는 그것이 있지요. 이 상용 한자 3천자를 활용해서 모든 뭐 인터넷, TV, 신문, 공적인 어떤 자료들을 쓸 때 되도록 이 문부성에서 지정한 3천자를 써주세요라고 정부 기관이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3천자만 알면은 일본에 있는 모든 텍스트의 90% 이상을 읽고 이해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3,000개, 어떻게 보면 뭐 생각해보면 예전에 중학교 때 어학원 같은 거 다니는 이제 친구들 보면 저는 이제 중간에 다 관뒀는데 뭐 막 하루에 막 100개씩도 외우라 그러고 하더라고요. 뭐 그런 짓은 제 생각엔 별 효율적인 짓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 요 3,000자를 확실하게 알고 활용할 수 있으면 언어로 대화를 나눌 수 있고 어떻게 활용해서 사람을 사귈 수 있다. 그리고 요 3,000 단어를 아무 3,000 단어나 하는 게 아니라 그 뭐 일본처럼 정부에서 지정한 3,000 단어가 있으면 더욱 좋겠지만 영어나 스페인어나 아니면 뭐 중국어나 이런 대부분의 언어들은요, 인터넷에 뭐 특히 구글에 frequency list라고 검색하시면 인터넷에 수십만 가지 자료들을 데이터베이스로 엑셀로 가장 그 빈도수가 높게 나오는 단어들을 이렇게 정리한 표가 있어요. 그러면 그 표를 이제 frequency list라고 검색하시면 나오고, 뭐 이거를 그 아마존 같은 경우는 뭐 판매를 하는 경우도 있죠. 이런 frequency 단어 리스트를. 그래서 그 제일 자주 나오는 단어를 효율적으로 먼저 그 학습을 하는 게 이제 핵심 팁이 되겠고요. 요 단어를 학습할 때 그거를 그냥 손으로 뭐 써서 외우고 막 하루에 100개씩 외우고 그런 게 아니라 컴퓨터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차근차근 외워가는 거가 진짜 크게 작용했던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일본어 공부할 때 일인데, 이게 제 지금 보면 뭐 일본어 예전에 공부할 때 썼던 단어장입니다. 보면 이렇게 다 썼잖아요, 손으로. 이렇게 빨간 줄 그은 게 제가 읽다가 이제 못 외웠던, 외우기 어려웠던 건 애들은 다 빨간색으로 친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서 맨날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시간 낭비가 엄청났죠. 근데 컴퓨터 프로그램을 쓰고 나니까 컴퓨터 프로그램 대표적인 예로 이제 anki 같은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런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단어 공부를 시작한 이후로 이제 어휘량을 늘리는데 아주 정말 비약적인 발전이 있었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역시 컴퓨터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프로그램은 Anki이고요. Anki 외에도 아마 비슷한 그 flashcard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이렇게 보고 맞추고 보고 맞추는 식으로 이제 flashcard 프로그램들이 여러 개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Anki의 활용법은 이제 저도 차차 업로드를 할 거고, 인터넷에 How to use Anki라던가 Anki 사용법이라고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아마 올라와 있는 자료들이 꽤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첫 번째로 그 제일 빈도수가 높은 단어를 잘 공략하는데, 이 빈도수를 높은 단어를 공략할 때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차근차근 공략을 하는 거가 이제 제일 먼저 드리고 싶은 팁이고, 두 번째는요. 요것도 정말 핵심적인 부분인데 교재로 공부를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저는 이제 영어도 그렇고, 영어는 고등학교 때 수능을 봐야 됐으니까 어쩔 수 없이 교재를 강제로 보게 됐지만, 영어도 그렇고 중국어도 그렇고 일본어 특히 JLPT 전역역 만점을 받았지만 전 교재를 거의 진짜 아예 전체 공부량의 0.5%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샀는데 사서 결국은 안 보는 거죠, 교재는. 왜냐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그래서 중요한 거는 재밌는 컨텐츠를 보는 게 아주 제일 제일 중요하다. 제가 그 언어별로 설명할 때 얘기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시스템을 갖고 있는데, 이 시스템 뭐냐면 50, 10, go라는 거예요. 그래서 50, 10, go는 무슨 뜻이냐면, 내가 만화책을 어떤 언어로 50권을 읽고 그런 다음에 10권을 소설로 읽으면 바로 그 언어의 어떤 최고 난이도 시험에 도전해도 그걸 통과할 수 있다는 생각을 나타내는 거고, 실제로 일본어, 중국어 모두 다 그런 부분에 해당이 됐죠. 그래서 좋아하는 컨텐츠를 읽는 게 제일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는 오타쿠기 때문에 제 기본적인 테크 트리는 만화, 소설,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읽기는 이 정도면 된 거예요. 근데 제가 주변에서 본 바로는 진짜 본인이 좋아하는 게 너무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연애신문이 좋대요. 그래서 연애신문을 가지고 독해를 다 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진짜 그 외국어로 읽는 게 힘들어요. 힘든데 쉬울 수가 없는 거죠. 쉬우면 천재지. 근데 힘든데 이걸 많이 읽어야 되거든요. 어떻게 됐든.
그 많이 읽어야 되는 상황에서 본인이 좋아하는 컨텐츠를 찾으면 그래도 그걸 계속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게 저 같은 경우에 만화였던 거고, 제가 되도록 만화를 또 추천드린 이유는 이제 오덕으로 여러분을 포교하기 위해서도 있지만 그 무엇보다도 만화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단어만 몇 개 눈에 들어오면 이 문법이나 맥락적인 것들은 그림이 설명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해를 못해도 이렇게 쭉쭉쭉쭉 읽어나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거듭 말씀드리는데 좋아하는 컨텐츠로 공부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무슨 컨텐츠든 상관없습니다. 네, 가끔 이런 얘기하면 일본어 야동으로 공부해도 되나요? 라고 얘기하는데, 네, 그렇게 어휘량이 많이 나오는 야동이면, 그리고 그 야동을 뭐 하루에 두세 시간씩 계속 보실 자신 있으면, 네, 그렇게 하세요. 말리지 않겠습니다. <laughs> 여튼 좋아하는 컨텐츠를 갖고 공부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까 연애 수신문도 예를 들었는데, 뭐 연애신문 외에도 주짓수가 엄청 좋은 친구가 있었는데, 뭐 일본어를 주짓수, 일본어로 돼 있는 주짓수 잡지를 읽고 일본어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뭐가 됐든 간에 좋아하는 거를 네, 읽으면 그게 제일 좋은 공부가 됩니다. 교재는 이제 거들 뿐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별로 거든 적도 없어요. 네, 그리고 제 주변에 다개국어를 하는 친구들도 케이스를 보면은 교재로 열심히 해서 공부했다는 친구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거나, 교재로 한 친구는 뭐 몇 년씩 공부를 교재로 했거나 아니면은 네, 거의 저처럼 거들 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서 정리하는 팁 중에는 세 번째 이제 마지막 팁인데, 말하는 거를 대화를 해야 대화가 늘잖아요. 그런데 요거를 어떻게 할 거냐. 보통 돈이 안 드는 방식이 있고 돈이 드는 방식이 있죠. 더 효율적인 방식은 당연히 돈이 드는 방식이 더 효율적이겠죠. 그런데 이제 뭐 첫 번째로 돈 안 드는 방식을 얘기를 하면 language exchange, 언어 교환인 거죠. 그래서 언어 교환이 좋아요, 여러분. 뭐 사람들도 많이 사귈 수 있고, 내가 아는 언어를 뭐 한국어가 됐든 영어가 됐든 뭐를 가르쳐주고 어떤 언어를 받는다는 거를 생각하면 되게 좋긴 한데, 이제 뭐 플랫폼도 여러 개 있고요. 그런데 언어 교환의 특성상 뭐 돈이 걸린 것도 아니고 서로 잘 모르는 사이에서 언어 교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것도 온라인으로 사람들이 별로 commit을 못해요. 그러니까 몇 시에 만나서 몇 시에 온라인으로 채팅으로 언어 교환하자 해놓고 나타나질 않는 경우가 10번에 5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안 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언어 교환은 좋은데 추천하는데, 이제 언어 교환을 주로 하진 마시고 언어 교환을 하되 그 일주일에 일정량은 반드시 전화 영어라던가 이런 온라인 플랫폼에서 돈을 내고 그 1대1로 강사랑 얘기를 할 수 있는 수업을 반드시 찾으세요. 그리고 이제 1대 다인 수업 환경, 그러니까 흔히 학교나 학원 같은 수업 환경이 언어 학습에 별로 큰 도움이 되기가 쉽지가 않은 이유가 뭐냐면 1대 다라는 환경 자체가 뭐를 누구한테 좋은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학생한테 좋은 환경이 아니에요. 이거 선생한테 좋은 거예요. 왜냐면 선생한테는 그 뭐 예를 들면 한 명당 뭐 10,000원씩만 받아도 솔직히 한 명당 10,000원씩만 한 시간에 받아도 수명 앉혀놓고 강의하면 20만 원이란 말이에요. 근데 1대1로 뭐 많이 받아봤자 한 3, 4만 원 받잖아요. 1대1로 가르치면. 그래서 이거를 근데 대화하는 건 1대1로 해야 될지 선생이 뭐 그 1대 뭐 20으로 앉혀놓고 뭐 이렇게 대화하는 거에서 배울 수 있는 그런 게 아닌 거죠. 그래서 이제 주로 하는 것은 1대1로 할 수 있는 선생을 찾아라. 그리고 이제 여기서 1대1로 대화를 할 때 반드시 이제 알아뒀으면 하는 부분이 뭐냐면 언어가 1대1로 대화하면서 느는 거는 어떤 거냐면 내가 편하게 외국어를 쓰고 있다는 사실을 이제 잊을 만큼 이 대화에 engaged, 이 대화에 완전히 빠져드는 상태에서 대화를 할 때 가장 그 학습 능력이 올라가는데 이러려면요, 이런 선생님이랑 하면 안 돼요. 얘기하다가 뭐 중국어로 그 성조 틀렸대. 야, 너 그거 그 이성 아니야? 삼성이야? 산성이야? 그래서 너 그거 일성 아니야? 삼성이야? 그리고 막 영어 발음 하다가 한 단어 틀렸는데 그거 다 지적해. 그러면요, 흐름이 끊겨요. 흐름이 끊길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마음이 편해야 되는데 마음이 편한 상태에서 이제 내가 공격받지 않는다는 어떤 그 편안한 환경에서 학습을 해야 학습 효율이 높은데 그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이제 도움되라고 그 사람들은 끊는 거지만 그게 끊어서 막 지적질을 받다 보면 네, 너무 너무 전체적으로 길게 봤을 때 효율이 너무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수업을 할 때 선생한테 먼저 미리 얘기를 하세요. 나는 그 네가 이제 틀리는 거를 다 지적해 주는 거는 열의는 고마운데 그러면은 내가 집중하기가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내가 자주 틀리는 거를 네가 돈 받고 나 가르치는 거니까 잘 정리를 해서 끝날 때 뭐 세네 가지 포인트, 많으면 뭐 다섯 여섯 가지 포인트를 정리해서 나한테 알려달라고, 뭐 30분짜리 수업이면 25분을 얘기를 하고 마지막 5분을 정리해 주는 게 낫지 수업하는 중간에 계속 계속 이렇게 끊는 식으로 하시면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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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실 제일 안 좋은 선생들이 뭐 발표를 막 시켜가지고 실력을 늘리게 한다 그러고 그런 다음에 발표할 때 뭐 하나 틀리면 야, 너 그거 틀렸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선생들이 이제 사실 여러분의 언어 학습에 제일 도움이 안 되는 선생들인 거죠. 그래서 뭐 이런 식이 그 계속 지적받고 스파르타식으로 뭐 틀릴 때마다 뭐 단소로 대퇴부 한 대씩 맞으면서 하는 사람이 그게 맞다는 사람도 있겠죠. 네. 그런 분들은 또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제 제 경험상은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네, 제 경험상은 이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런 것들이 이제 제가 드리고 싶었던 제일 중요한 세 가지 팁인 거고, 다시 정리하자면 단어를 공부할 때 빈도가 높은 단어, 그러니까 핵심 단어 20%를 알면 대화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그 20%를 확실하게 먼저 하자. 그 뭘로 해요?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하자. 제가 추천드리는 프로그램 anki요. 그리고 두 번째, 부탁인데 교재에 집착하지 말고 교재를 탈출하고 좋아하는 컨텐츠로 공부를 하자. 네, 오타쿠분들 만화 읽으시면 좋습니다. 네, 만화로 공부하는 교재라는 것보다 훨씬 빨라요. 이거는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이제 그 polyglot, 소위 얘기해서 뭐 4, 5개 국어, 뭐 6, 7개 국어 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얘기가 본인이 좋아하는 거를 많이 읽었을 때 교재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은 오래 못 봐요. 만화를 보고 있으니까 오래 봐도 한두 시간 볼 수 있는 거지 교재 한두 시간 이렇게 쳐다보고 있, 네, 여튼 그 좋아하는 컨텐츠로 공부를 한다. 일기는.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대화를 할 때, 회화 연습을 할 때 반드시 이제 1대1 상황에서 하는 거를 연습을 많이 하시고, language exchange도 좋지만 되도록 1대1로 할 수 있는 어떤 수업을 선택해서 들으시는 게 좋겠다. 그리고 뭐 아이터키라던가 벌블링이라던가 저렴하게 1대1로 배울 수 있는 환경이 많으니까 이제 그런 링크들은 제가 다 노트에다가 적어 드릴게요. 유튜브 강의 노트에다가 적어 드릴 테니까 그런 웹사이트를 활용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anki 활용에 대한 자세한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차차 올려나갈 건데 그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에 남겨주시고, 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덕엽입니다.